예, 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. NPNT 옥춘복 되겠습니다. 자, 미니서든어택 XOperations 드디어 다 깨고 브릿지 어, 들어가야죠. Kill by shooting a enemies. 자, 다 업, 적들을 다 killing해라. 그런 뜻 되겠습니다. 적들을 한번 다 kill을 해봐야죠. 시험이 무사히 끝나고 음, 다시 찍게 됐습니다. 내가 하는 게 굳이 없어도 뭐 다 알아서 죽여주네 이거. 어, 이것은 자, 그렇죠. 요게 있어야 좀 뭐 멀리 있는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저, 저쪽은 그들에게 맡기고 저는 이쪽을 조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좋았어. 어, 이 맵도 어렵다. 안 보여서. 어우씨, 어디서 죽인 거야? 너무 안 보여 이 맵은. 아, 오랜만에 사람 죽이는 거라 좀 신이 좀 났는데 어렵네. 너무 안 보여, 너무 안 보여. 천천히 천천히 신중하게 하나씩. 피했어 이 자식이. 어, 맵이 전체적으로 크다. 천천히 아주 신중하게 하겠습니다. 플레이를 신중하게. 아, 저쪽에 있었구나, 이 층에. 어디야, 어디야? 너무 안 보인다. 저쪽 어디선가 있죠?
참고로 어, 제 컴퓨터 모니터가 옛날부터 지금 백라이트가 나가서 굉장히 어둡습니다. 기본적으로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보이스, 보이실 수 있을 텐데 제 눈엔 지금 안 보입니다. 뭐가 뭔지. 아, 이걸로 그냥 갈까? 그래, 넌 죽지 마라. 너마저 죽어버리면은 저기도 뭐가 있나? 화창한 맵 이런 게 좋은데 어차피 한 번에 깨는 게 낫겠죠. 신중하게 해서. 괜히 또 깝싸다가 그냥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신중을 기해서. 자, 이쪽엔 대충 없습니다. 절로 넘어가죠. 오, 야, 이거 봐, 이거 봐. 이러면은 열심히 한 게 다 저게 된다니까? 어? 항상 신중하게. 이쪽은 스나로 일단 좀 저쪽을 봐주고, 없다 싶으면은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없애고. 자, 자, 없애고. 어, 이거 안 맞냐? 자, 좋았어. 이게 안 지는 키가 있었으면은 하는 바람이 있죠, 아주 작은. 자, 절로 어떻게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, 가운데에 다리가 일단 있죠. 스나 두 개를 들으면 좀 오버하고, 일단 가운데 다리가 있고, 우리 팀 하나 살아있고, 가운데 다리로 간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, 의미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물로는 못 가나? 한번. 아, 뭐야! <laughs> 아, 허무해. 이 너무 허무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괜히 물로 가갖고, 아, 나 이런, 이런 경우를 봤나.
아, 허무해, 허무해, 너무 허무해. 빨리, 빨리. 어우씨, 청, 창전을 안 했어. 어, 여기 뭔가 도망갔다 왔구만, 이거 다시. 아, 좀 맞아라. 안 보여. 어, 됐다. 어, 깜짝아! 어우씨. 야, 니들은 여기 왜 와있어? 나가서 싸우라고. 뭐하니? 아니, 왜 안 맞아? 저기 있는데? 그렇지. 죽었니? 누구? 무조건 가운데로 돌파를 해야 되네, 보니까. 그죠? 지금 쟤도 안전하게 앉아있는 거 보면 가운데로 돌파해도 무난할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. 어, 여기 접어, 어, 점령을 했네, 그냥 니들이. 잘했어. 그렇게 하는 거야, 게임은. 어? 괜히 가서 멀대같이 서있다 죽는 게 아니고, 뭔가 임무가 있는 거라고, 니들도. 와, 진짜 안 맞네. 아무래도 거리가 상당하죠. 하씨. 아우. 아니, 쟤는 왜 안 맞아? 아니, 뭐가 잘못됐는데 이렇게 안 맞아? 어? 어, 시간, 시간 없다. 아. 자, 이번 화는 여기서 일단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파트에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!